알리슈퍼세일 미니컴퓨터 추천. 특별 58% 할인. 이 제품은 가정용 네트워크에서도 전문가 수준의 성능을 제공하는 비링크 ME 미니 NAS입니다. 대용량 데이터 저장이 필요하지만 기존 시스템이 부족하거나 복잡해서 고민이신가요? 이 제품은 최대 24TB까지 확장 가능한 storage를 제공하며 다양한 시스템을 쉽게 지원해줍니다. 덕분에 공간과 시스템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Dual 2.5기가 랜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네트워크 전송도 보장됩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성능과 사용 편의성이 뛰어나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비링크 ME 미니 NAS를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고성능 미니 PC의 새로운 기준이 나왔습니다. 복잡한 시스템 설치가 불편하고 높은 가격 때문에 고민이시죠? 여기 TexHoo 미니 PC Ryzen 7 7730U를 소개합니다. 현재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정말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와이파이와 triple 디스플레이를 지원해 복잡한 설치 과정을 훨씬 단순화해줍니다. 그리고 SSD와 램을 직접 구성할 수 있어서 비용 절감도 가능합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강력한 성능과 간편한 설치에 특히 만족했다고 하더군요. 경제적이면서도 뛰어난 기능들로 많은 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TexHoo 미니 PC로 더 나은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게이머 여러분들을 위한 혁신적인 제품 GenMachine Ryzen 미니 PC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고성능, 효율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3박자를 고루 갖춘 이 제품은 예산과 전력 사용에 대한 고민을 덜어줄 것입니다. 최대 36% 할인으로 구매 부담을 줄일 수 있고 고성능 저전력으로 게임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대 4.7GHz의 주파수와 45W TDP는 원활한 게임 플레이를 보장하며 와이파이 6과 Windows 11이 빠른 연결과 최신 OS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전력 소비가 적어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무거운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된다고 하네요. GenMachine 미니 PC로 새로운 게임 세계를 경험해보세요.